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십팔 년 던전 앤 파이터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존 구십 레벨이었던 최고 레벨이 구십오 레벨로 확장이 되고요. 또한 이번에 새롭게 네, 접하게 될 모험의 무대는 바로 마계의 할렘입니다. 할렘은 카시파라는 악질적인 범죄단체가 지배하는 곳으로 모험가와 센트럴파크의 마법사들의 힘을 합쳐 카시파의 악행에 대립하는 네, 그런 스토리가 본격적으로 펼쳐질 예정이고요. 또한 던파의 사도 중에서 카인과 맞먹는 강력한 힘을 지닌 네, 사도 프레이의 존재는 지금까지 잘 알려진 바가 없었는데요. 드디어 제삼 사도 창공의 프레이에 대한 본격적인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그럼 모험가와 카쉬파 그리고 사도 프레이의 스토리가 펼쳐질 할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렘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카시파가 지배하고 있는 지역이며 어둠의 상인들과 폭력배, 노예상, 도백, 도박꾼들이 뒤엉켜 사는 마계 최고의 우범 지역이기도 합니다. 신규 마을인 암시장은 할렘의 외곽에 위치한 어두운 마을인데요. 카시파의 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지만 숨을 곳이 많고 또한 카시파가 관심을 가질 만한 자원은 없는 곳이라 모험가들이 이곳을 대카시파전의 전초지로 삼게 됩니다. 할렘 지역의 일반 던전에 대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만나보신 것처럼 네, 보더 타운, 토탈 이클립스, 다크 시티, 제구 격리구역, 로열 카지노, 파이트 클럽 등 총 여섯 종의 일반 던전과 순환의 고리 던전인 슬리피 할로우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해당 던전들을 통해서 스토리 진행과 성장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이번 최고 레벨 확장을 통해 만나게 될 카시파의 주요 인물들 중에서는 네, 가장 거물이라 할 수 있는 자는 심장 파멸자 히카르도입니다. 카시파의 무력을 상징한다 할 수 있는 정도의 인물로 네, 실제로 어떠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는 네, 추후 퍼스트 서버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렙 확장이라고 하면은 던전과 아이템을 기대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최고 레벨 확장과 더불어 구십오 레벨 신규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네, 주요 아이템들의 옵션과 성능, 그리고 아이템 파밍 방식 등에 대해서 무엇보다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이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오 레벨 아이템 중에서 네, 본격적인 아이템 파밍의 초기 단계라 볼 수 있는 레전더리 등급의 장비 파밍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오 레벨 레전더리 장비 중에서 레전더리 무기, 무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네, 기존과 동일하게 신규 순환의 고리 던전인 슬리피 할로우를 통해서 재료 아이템을 획득하고 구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빠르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 장비는 이번에 준비한 신규 컨텐츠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데요. 해당 컨텐츠에 대해서 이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썰트 모드의 컨셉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시나리오를 진행하다 만날 수 있는 네, 그림자 괴물 가룸이 할렘 전역을 그림자로 물들이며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네, 모험가 길드의 의뢰를 받은 모험가가 이를 퇴치한다라는 컨셉입니다. 할렘 지역 던전 선택 화면에서 모드를 활성화하여 도전할 수 있는 던전으로 가룸의 영향을 받아서 던전에 변화가 생기고 네, 뭐 보스 몬스터 처치나 미션 클리어를 통해 레전더리 장비를 구매할 수 있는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컨텐츠를 통해 레전더리 파밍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뜨거운 관심을 보이실 에픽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렘 지옥 파티에서 획득할 수 있는 에픽 아이템의 일부 옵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현재 개발 중인 버전이기 때문에 네, 실서버 적용 시에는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온라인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네, 던파 유저분들이 뭐 어떤 반응을 보이고 계실지 궁금한데요. 어, 사실 신규 에픽 아이템의 옵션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아마도 에픽 파밍 방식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지옥 파티 개선에 대해 말씀드리면 할렘 지옥 파티에서는 기존 지옥 파티와는 다르게 epic 조각이 떨어지지 않고 대신 할렘 지역의 epic 장비를 구매할 수 있는 재료 아이템이 주어지게 됩니다. 일종의 epic 공용 토큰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재료 아이템을 모아서 원하는 epic 장비를 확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epic 조각은 더 이상 지옥 파티에서 drop되지 않고 대신에 epic 장비를 해체해서 해당 장비의 조각을 다수 등장하도록 변경할 예정이고요. 이를 통해 원하는 장비의 epic 조각을 모으기가 보다 수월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변화로 인해서 원하는 epic 장비를 획득하기 보다 쉬워질 것이고 과도한 랜덤성의 영향력은 보완될 것이고 또한 epic farming에 소요되는 총 farming 기간도 단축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유저분들이 말씀하시는 소위 영원한 고통, 영고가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 파티 반복 플레이 시 던전 포기 그리고 재입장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서 할렘 지역 지옥 파티 던전에 설치된 시공의 제단을 통해 던전 선택 화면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고요. 또한 drop 방식을 기존의 파티 drop 방식에서 개별 drop 방식으로 변경하여 지옥 파티를 파티로 플레이하더라도 손해가 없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지옥 파티를 통하지 않더라도 epic 장비를 획득할 수 있도록 legendary 장비를 epic 장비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신규 루트를 추가하였습니다. 물론 지옥 파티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epic 획득에 걸리는 시간은 좀 오래 소요되겠지만 네, 지옥 파티 farming에 큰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께는 매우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legendary 업그레이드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썰트 모드를 통해서 legendary 장비를 획득을 하게 되고, 그리고 현재 마계의 틈과 유사한 신규 컨텐츠인 미명의 틈을 통해서 네, 재료 아이템을 모으고 그것들을 잘 모아서 할렘 지역의 epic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해당 재료 아이템으로는 legendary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네, epic 장비를 직접 구매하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참고로 미명의 틈은 하루 최대 삼 회 입장 가능한 네, 일 인에서 사 인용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번 최고 레벨 확장에서 공개할 컨텐츠 중에서 네, 가장 중요한 컨텐츠의 역할을 수행해줄 신규 던전 테이베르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베르스는 신규 전설 던전으로 제삼 사도 프레이의 고향 행성이며 금색의 별 혹은 천공의 세계 테이베르스라 불리는 행성입니다. 원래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었지만 네, 지도자인 프레이가 마계에 올라타 고향을 떠난 이후 일어난 사건 때문에 많이 바뀌고 변질된 곳이기도 합니다. 던전앤파이터에서는 처음 펼쳐지는 화려하고 속도감이 넘치는 공중전이 특징인 컨텐츠고요. 네, 일 인에서 사 인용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타이베르스 보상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 전설 던전인 에컨과는 다르게 에픽 장비를 파밍하는 컨텐츠로 네, 지옥 파티에서 획득할 수 있는 에픽 장비보다 더 강력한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매우 높은 난이도를 보일 것이며 아마도 루크레이드를 졸업한 유저들이나 할렘 지옥 파티 에픽 파밍이 완료된 정도의 스펙으로 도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테이베르스에서 등장하는 에픽 장비 역시 테이베르스 플레이를 통해 획득한 재료 아이템을 통해 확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네, 이 중 일부의 옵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시 개발 과정 중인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제 짐작으로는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던파 유저분들이 좀 감탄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최고 레벨 확장에서 가장 핵심 컨텐츠로 자리 잡을 테이베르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테이베르스에서는 천공의 균열이라는 네, 특수 지옥 파티의 입장재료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천공의 균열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공의 균열은 지옥 파티의 테이베르스의 주요 몬스터들이 침공한다는 컨셉으로 매일 할렘 지역의 지옥 파티 던전 중 한 곳에 천공의 균열 모드가 활성화되고 해당 던전에 입장을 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몬스터들을 물리치면 기존 지옥 파티 에픽 장비와 더불어 추가적으로 테이베르스 에픽 장비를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지옥 파티 에픽 장비의 획득률은 동일하고 추가적인 입장재료를 지불하고 입장한 만큼 테이베르스 에픽 장비가 추가적으로 드랍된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또 하나의 신규 컨텐츠 재난구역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난구역은 말 그대로 지진, 한파, 토네이도, 벌레떼, 뭐 운석 같은 네, 재난 요소가 등장하는 던전으로 몬스터와 캐릭터 전체에 영향을 주는 다양하고 강력한 자연재해를 조우하게 될 것입니다. 재난 등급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존재하고 재난 등급이 높아질수록 보상이 강력해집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재난 일 단계에서는 레전더리 장비 구매 재료를, 그리고 재난 이 단계에서는 할렘 지옥파티 에픽 장비 구매 재료를, 삼 단계에서는 테이베르스 에픽 장비 구매 재료를 획득할 수 있고, 또한 재난 등급이 높아질수록 지역 재료 아이템인 테라니움의 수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참고로 재난 던전은 일 인에서 사 인이 즐길 수 있는 파티 컨텐츠이고, 레전더리부터 epic farming, 전반적으로 장비 파밍을 도와주는 보조 파밍 컨텐츠이기 때문에 네, 매우 중요한 컨텐츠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제목만 봐도 대략적인 추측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바로 에픽 장비의 재질을 변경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에픽 장비의 획득이 예전에 비해 수월해질 것이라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직업의 mastery와 일치하는 방어구를 완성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 보기 때문에 네, 소지한 방어구의 재질을 원하는 재질로 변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방어구 세트를 페널티 없이 빠르게 완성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한 마음에 드는 옵션을 지닌 방어구를 페널티 없이 선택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구십오 레벨 에픽 방어구에만 적용되는 시스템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아이템과 신규 파밍 컨텐츠가 추가된 것만큼 네, 기존 파밍 컨텐츠에 대해서도 변화를 줄 예정인데요. 먼저 에컨 던전의 변경사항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컨 던전에서는 기존의 복잡한 승급, 옵션 개조, 세트 옵션 부여 시스템을 제거하거나 단순화시킨 네, 새로운 에컨 장비가 등장하도록 변경이 되고요. 기존의 에컨 장비는 선택에 따라 새로운 에컨 장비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종류로 나뉘어져 있던 재료 아이템을 다르마의 상징 하나로 통합하는 등 에컨 장비와 관련된 시스템이 보다 쉬워지고 간결해지고 편리해집니다.
그리고 파밍 기간이 단축되어 손쉽게 에컨 장비를 획득할 수 있게 되고요. 최대 사 인까지 파티가 가능해지며 피로도 소모량, 항마력, 입장 비용 등 입장 조건이 완화됨에 따라 보다 쉽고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어서 안톤과 루크의 파밍 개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안톤의 경우에는 탐식 장비 구매 비용이 감소하고 탐식 액세서리 합성법 필요 재료가 대폭 감소됩니다. 그리고 루크의 경우에는 일반 루크에서 지급되는 빛의 근원이 수량이 대폭 증가될 예정이고요. 이외에도 제국 투기장을 통해 루크 레이드 파밍 기간을 추가로 단축시킬 수 있게 되는데 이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국 투기장이 구십오 레벨 확장에 맞춰서 개편이 되는데요. 신규 몬스터 두 종이 추가되고 밸런스 조정이 이루어지며 보상으로 계정귀속 모놀리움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어, 이번에 신규로 추가될 보상은 기존의 재료 아이템이 아닌 신규 재료 아이템을 통해 구매할 수 있고요. 네, 지금까지 신규 아이템과 파밍 컨텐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캐릭터와 관련해서도 야심차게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음. 네, 그 첫 번째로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은 명칭으로 추측할 수 있는 것처럼 스킬의 성능과 기능, 형태 등을 다양하게 변화시키고 발전시키고 조합해서 자신만의 스킬 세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티피 시스템이 매우 제한적으로 이러한 역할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이를 폐지하고 해당 기능이 훨씬 강화, 확장된 스킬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으로 개편할 예정입니다. runestone이라는 신규 타입의 아이템을 획득하여 스킬 슬롯에 장착하면 해당 runestone의 옵션이 적용되는 방식으로 기존 티피 스킬의 공격력 증가 효과뿐만이 아니라 스킬 쿨 타임 감소 효과나 범위 증가 등 보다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special runestone이라 할 수 있는 relic이라는 아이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스킬에만 영향을 주는 runestone과는 달리 relic은 여러 개의 스킬을 동시에 변형시킬 수도 있고 변화의 폭도 크며 개성적인 옵션을 지니고 있습니다. relic과 runestone의 조합을 통해서 스킬에 대한 변화를 보다 파워풀하게 혹은 보다 개성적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runestone과 relic의 획득 방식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를 위한 별도의 파밍은 최소화하고 되도록 타 장비 파밍과 병행할 수 있도록 하여서 네, 파밍의 부담을 최소화시킬 계획입니다. 참고로 relic은 이번에 공개하지 않은 네, 추, 추가될 컨텐츠를 통해 등장할 예정이고요. 이어서 다음으로는 데미지형 상태 이상 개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출혈, 중독, 감전, 화상 등 데미지형 상태 이상은 무기 공격력이나 독립 공격력 계산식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고유의 계산식이 적용됨에 따라 일단 밸런싱에 어려움이 많았고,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아이템의 주요 옵션을 적용받지 못하면서 다른 직업들과는 완전히 다른 아이템 세팅을 해야 했으나 아이템 세팅의 다양성 부족이나 성장 한계 등이 잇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데미지형 상태 이상의 데미지 공식을 무기 공격력, 독립 공격력과 동일하게 적용되도록 변경하여 네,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고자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데미지형 상태 이상 개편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캐릭터, 아이템, 던전 컨텐츠 중에서 데미지형 상태 이상과 관련된 요소들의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업데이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준비 중인 캐릭터 밸런싱 대상 리스트입니다. 이 중에서 일부에 대해, 일부만 먼저 소개를 드리면 일단 남녀 스트리트 파이터의 경우에는 퍼센트 데미지와 고정 데미지 통합을 진행하였으며 앞서 말씀드린 데미지형 상태 이상 개편으로 인해 전반적인 공격력을 재밸런싱할 예정입니다. 여 메카닉의 경우에는 일각기와 이 차 각성기, 그리고 G시리즈 스킬에 과도하게 편중된 딜 구조, 그리고 활용 가능한 스킬 개수가 적다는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기존의 활용성이 떨어지던 일부 스킬을 삭제하거나 또는 리뉴얼하고 신규 스킬 삼 종을 추가해서 특정 스킬에 집중된 딜 구조를 분산시킬 계획이며 보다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리뉴얼할 예정입니다. 이외 언급하지 않은 캐릭터들 또한 네, 크고 작은 개편이 진행될 예정이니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별도 일정을 통해 남크루세이더 개편을 네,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어, 과도한 장비 스위칭이나 스탯 투자 방향에 따라 파티 선택권이 제한되는 부분, 그리고 물리, 마법, 독립 공격력 버프 간의 밸런스 차이, 플레이 편의성이 낮은 문제, 문제 등 네, 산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티 내 크루세이더의 과도한 영향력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와 같은 대체 불가능한 위상은 유지한 채 크루세이더의 의존도를 보다 완화시킬 방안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에는 등장하진 않았지만 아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궁금해하고 계실 네, 최상위 컨텐츠에 대해서도 너무 늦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최상위 콘텐츠 얘기가 나오는 순간 지금 채팅창이 굉장히 뜨거워졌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고 있는 뭐 어, 그거죠? 과연 그 히든 카드 뭔지 그 영상을 통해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